자, 안녕하세요. 음악 설명가 가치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서 어, 인터뷰를 먼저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LOUD 방송을 많이 리뷰를 했는데 그 라우드에 참가했던 어, 송시현 군인데요.
삼십이만 명이 넘는 구독자 수에 총 조회수만 해도 삼천만 뷰에 달한다는 S.
아, 잘.
다름이 아니라 그 시현 군이 라우드에 나왔다가 내가 그걸 리뷰를 했는데 내 리뷰한 거 못 봤, 봤어요?
보긴 봤어요.
아, 봤어?
네.
내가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좀 소개를 시켜보려고 하는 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음악을 처음 한 건 우쿨렐레로?
우쿨렐레.
우쿨렐레. 그거는 아버님이 뭐 그 해보라고 해서요? 아니면은 어떻게 시작한 거예요?
그 어린이집에서 이제 뭐 학예회 같은 걸로 뭐 우쿨렐레로 You Are My Sunshine을 그 뭐 그 저랑 같은 반 애들끼리 하기로 했었는데 그때 흥미가 생겨가지고, 근데 다른 애들은 거의 다 다른 거로 노는데 막 근데 저는 그때 우쿨렐레를 계속 쳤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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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재밌어서 우쿨렐레를 그럼 계속 한 몇 년간 우쿨렐레만 한 거예요, 그때는?
네. 어, 뭐 우쿨렐레를 일 년 동안 쳤었고요. 그리고 거의 일 년도 안 되고 한 일 년 조금 안 되게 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초등학교 올라갈 때 이제 기타를 잡았죠.
음, 그때는 이제 본인이 어떤 생각으로 기타로 연결된 거예요? 그냥 우쿨렐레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기타 비슷하다고 하니까 그냥 기타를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런 것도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우쿨렐레로 올드 팝송들을 가장 많이 썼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비틀즈 되게 좋아했었는데 비틀즈가 기타를 치는 걸 보고 되게 많이 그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기타를 여덟 살에 시작해서 그 연주를 올리고 어디 나가서 연주를 하고는 몇 살, 그때부터 그냥 한 거예요?
일곱 살 때 우쿨렐레 칠 때부터 계속.
아, 예. 어, 언제, 언제 정도 인식을 했어? 어, 나는 음악을 해야겠다. 앞으로 음악을 계속 해야겠다. 이런 걸 인식한 적이 있어요?
사실 제가 어, 음, 뭐 기타리스트로서의 꿈도 당연히 있었, 있었지만 음악으로 진짜 뭐 기타뿐만이 아니라 다른 음악으로도 하고 싶었던 거는 삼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내가 음악을 만들어서 음악가가 좀 되고 싶다. 이걸 해야겠다.
그전에도 음악은 계속 만들고 있었고 또 음악을 그 커서도 하고 싶다, 어른이 돼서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거를 진짜 직업으로 가져가야겠다.
음, 음, 음,
이걸로 뭐 앨범도 만들고 또 공연도 많이 다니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된 거는 삼 학년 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지금 그래도 엄청 빠른 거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는 직업이란 개념이 없는 사람들도 아직 많은 때인데, 그렇게 아까 말한 대로 공연하고 버스킹하고 연주하다 보니까 그게 고 이천십칠 년 그 정도에 가장 많이 화제가 돼서 이렇게 된 거네요. 방송도 굉장히 많이 나갔잖아요. 그 이후에 헬리님과 작업도 하고 그렇게 된 거죠. 음.
네.
그 라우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라우드 리뷰를 했었으니까 시현군 무대를 보고 궁금했던 점들이 있어서 그것만 질문을 해보고 인터뷰를 끝내려고 하는데, 어, 먼저 내가 궁금했던 게 이 차 라운드 무대를 보고 어쨌든 나는 이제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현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아니까 그걸 봤을 때 그 가사가, 가사가 깔리잖아요. 화면에 자막으로 깔리는데 그 가사랑 시현군이 가사를 뱉는 걸 보고 솔직히 말하면 가사가 완성되지 않아서 대충 가사를 짜맞춰서 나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리뷰를 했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그 곡이 가사가 완벽히 완성이 된 상태였어요, 그때는?
어, 가사는 그냥 아무래도 그 가사를 딸 때가 그 경연을 금요일, 금요일에 했는데 목요일 날 또 그 장소에 미리 가가지고 연습을 하고 또 찍었었어요.
음. 하는 날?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목요일이었는데 딱 그 가사를 쓰기 시작한 게 수요일 새벽이었어요.
수요일 새벽에 써야 되는데 목요일 날은 또 방송 찍으러 가야 됐었고,
근데 그래서 아무래도 완성이 안 됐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방송에는 안 나간 걸로 알고 제이와이피 프로듀서님이 점검 두 번 하셨어요.
음, 음, 두 번을 했는데 이제 방송에는 한 번만 나왔으니까. 어, 어,
네. 그래서 마지막 날이 월요일이었거든요. 그 공연 당시 그 주에.
어. 어, 금요일 날 공연을 찍는데 그 주 월요일 날 한 번 더 점검을.
네.
어.
그때 비트랑 어, 가사를 좀 바꿔야겠다 이거 하셔가지고 가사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갔긴 갔어요.
음. 음, 음,
근데 거기에 좀 아무래도 비트가 먼저 나와 있으니까 비트에 맞춰야 되니까 이게 좀 시간이 며칠 더 있었으면은 좀 좀 더 완성을 했을 수도 있겠는데 아, 급한 대로 가사는 그렇게 썼었고, 그리고 그 공연을 올라가는 그 당시에도 플로우라든지 그런 게 정리가 안 돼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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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왜냐면 어, 뭐, 뭐 거의 라- 무라임인데? 그러니까 어, 근데 이렇게 할 리가 없어서 내 생각에는 그 전 과정을 보면 그래서 나는 그냥 아 시간이 없어서 가사를 완성을 못해서 그냥 짜맞춰서 넣고 불렀나 보다라고 내가 아마 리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아까 말한 대로 기본적으로 가사는 써놨었는데 그거를 바뀐 비트에 맞게 수정을 해야 되는데 플로우나 라임을 좀 그럴싸하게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못하고 시간이 없어서 올라갔다는 거고, 처음에는 그 지금 시현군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까 나는 봤으니까 아는데, 어쨌든 처음에 본인이 울프라는 노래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방송에는 그 노래는 안 나왔지만 어쨌든 그걸 점검을 하고 인기곡을 할 수 있는 걸 보여주자고 기존 노래를 편곡을 하자 하고 해서 어, 그러고 나서 비비에스를 처음에 했는데 또 월요일 날에 한 번 더 비트를 바꾸자 해서 그러면 최종 세 번을 한 거잖아.
네. 네. 비비에스. 네.
개인적으로 나는 울프를 했으면 가장 당연히 좋았다고 생각은 하는데
So get ready 준비해 my way.
제이와이피님의 생각은 좀 이해되는 측면이 있어. 그러니까 이, 이런 거지. 지금 프로그램 진행이 어쨌든 그 라운드에 보면은 다 완전 아이돌 노래를 했잖아, 다른 사람들이.
그쵸.
그러니까 완전 아이돌 노래 같은 걸 한번 해봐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뭐 정했나 봐. 그때 아이돌 같은 노래를 해보길 바랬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비비에스를 하자고 했던 것 같고, 어쨌든 최종 세 번을 한 거잖아, 세 번. 일반 발라드나 뭐 알앤비 편곡은 뭐 그것도 쉬운 작업은 아니지만 그거는 기존 멜로디가 있고 뒤에 악기들을 재편곡 이제 voicing을 하면 되는 건데, 랩이 있는 노래를 편곡한다는 거는 사실상 작곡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
그쵸. 훅, 훅만 비, 가, 가져가고.
어, 기존, 어, 기, 그죠. 훅만 냅두고, 아니 비트도 바꿔야 되면은 어쨌든 요거 새로 만들어야 되고 거기 위에 가사도 새로 입혀야 되잖아. 그, 그건 난 좀 나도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더라고. 그거를 두 번 바꾸게 하면은 시간이 전혀 없는데, 그래서 어쨌든 본인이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그거를 곡 작업을 도맡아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이루어졌던 것 같고, 근데 어쨌든 내 생각에 이런, 이런 걸로도 우리가 그 좀 배울 수 있는 부분은 어, 어쨌든 배워야 되잖아. 그 오디션 방송이 어쨌든 누가 제일 잘하냐를 그 찾는 방송은 아니고, 결국 그 회사와 제작자가 자기가 생각하는 구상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는 친구들을 찾는 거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은 있는 것 같아.
네네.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어쨌든 본인이 하고 싶은 음악을 다 하고 탈락했으면은 조금 더 마음이 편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뭔가 방송에는 또 편집 때문에 안 나온 되게 헤비한 부분이 있어서 그게 아쉽긴 아쉽겠지만, 라우드라는 방송이 지금 흘러가는 것도 보면은 아 너무 좀 케이팝스러운 아이돌 팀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나도 그게 좀 아쉽더라고, 리뷰를 하면서.
그쵸.
그러면은 그 라우드 때 울프도 어쨌든 서사가 좀 있는 곡이잖아요. 그 시나리오가. 그 곡은 나중에 작업할 계획 없어요? 솔로 버전으로도 손보면.
그, 네.
그게 원래 제가 작년 여름에 원래 그거랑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음, 음,
그 살짝 원래는 살짝 보이그룹 어, 느낌이 나는, 살짝 엑소 느낌이 나는 그런,
음, 음. 아, 그런 노래로 작업을 해놨다가,
이제 뭐 다니엘 형한테 같이 하고 정해진 후에 원래 일곱 개 곡 가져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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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딱 들어보고 딱 처음으로 들려줬는데 울프 좋다.
음,
그래서 다니엘 형이 저랑 거기에 또 스토리를 더했죠.
음. 아,
그래가지고 비트도 계속 좀 바뀌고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 버전의 울프, 그러니까 오리지널 버전의 울프는 언젠간 나올 수도 있고, 뭐 지금 버전의 울프도 지금 울프도 유튜브에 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낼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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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나도 미르란 노래로 처음 들었단 말이에요. 시현군 노래를. 그리고 어쨌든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노래로 알게 됐을 거란 말이야. 되게 한국적인 것과 케이팝을 접목시키려는 시도가 많고 우리나라 전통음악과 퓨전 음악도 많고 원래도 많았지만 근데 어쨌든 미르에서 그런 사운드적인 느낌이나 아니면 그 가사에서도 그런 느낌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이제 반응이 좋았었다고 난 생각을 하는데.